인피니티, 북미 공략형 큐엑스 삼십 라인업 공개. 사진 인피니티 큐엑스 삼십 and 큐엑스에스 삼십. 인피니티가 미국과 캐나다 등 북미 시장을 겨냥한 프리미엄 액티브 크로스오버 All New 큐엑스 삼십 라인업을 공개했다. 외관과 내부 디자인을 공유하는 큐엑스 삼십과 큐엑스 삼십 에스 라인은 각각 전면 및 후면, fascia, 휠 디자인과 인테리어, 테마를 갖춘 세 개의 독특한 버전으로 구성됐다. 큐엑스 삼십은 sculptured한 크로스오버의 외관과 독특한 스탠스, 비대칭 실내 디자인을 갖고 있으며 유럽과 미국 이외의 다른 지역에서도 판매될 예정이다. 큐엑스 삼십 에스는 낮은 스탠스와 공격적인 전면과 후면, fascia, 십구 인치 휠 및 퍼포먼스 타이어가 적용된 인피니티의 새로운 프리미엄 컴팩트 라인의 스포츠 버전이다. 사진 인피니티 큐엑스 삼십 에이더블유디. 큐엑스 삼십 에이더블유디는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의 전고를 조금 높여 오프로드 성능을 높이는 한편 전면 및 후면의 밸런스 패널을 적용해 모든 주행 조건에서 최적의 주행 능력을 갖게 했다. 큐엑스 삼십구는 이백여덟 마력, 이십 리터 터보차저 사기통 엔진과 칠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다. 한편 인피니티는 콘셉트카 시리즈를 기반으로 새로운 제품 포트폴리오 확장을 추진하고 있으며 내년 일월 개막하는 디트로이트 모터쇼를 통해 큐육십 스포츠 쿠페를 세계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다.